자리에 편안하게 앉습니다. 양쪽 엉덩이 똑같이 바닥으로 붙여냅니다. 양손 무릎 위에 힘을 빼고 올려둡니다. 숨 들이마시면서 어깨를 뒤로 펴면서 동시에 가슴과 명치 위로 들어 올립니다. 숨 길게 내쉬고 숨 들이마시며 양손 머리 위로 보내 깍지 낍니다. 숨 내쉬며 고개를 천천히 떨궈줍니다. 깊은 숨 들이쉬고 내쉬고 팔꿈치끼리 조금 더 가깝게 붙여봅니다. 숨 들이마시며 고개 들고 손가락 깍지 조금 풀어 뒷목 살짝 감쌉니다. 숨 내쉬며 고개 뒤로 툭 떨구어줍니다. 깊은 호흡 이어갑니다. 들숨 날숨 두 번씩. 숨 들이마시며 고개 들고 고개를 오른쪽으로 살짝 돌리고 두 손 오른쪽 머리뼈 위에 포개어 얹고 숨 내쉬며 지그시 눌러줍니다. 호흡 깊이 들숨 날숨 두 번씩. 숨 들이마시며 다시 고개 들어 두 손 머리 뒤에서 네 손가락 걸어서 서로 잡아당기겠습니다. 머리는 뒤로 밀고 날개뼈가 서로 최대한 가까워지도록 반대 방향으로 힘껏 당겨봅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잡아당기고 가슴 더 활짝 시선 멀리 천장. 다시 숨 마시며 고개 정면. 자, 이번에는 고개를 왼쪽으로 살짝 돌리고 두 손 왼쪽 머리뼈 위에 포개고 숨 내쉬며 지그시 누르며 손바닥과 팔의 무게 실어봅니다. 숨 깊게 들숨 날숨 두 번씩. 숨 들이마시며 고개 정면. 두 손 머리 뒤에서 아까와 반대 방향으로 손가락 걸어줍니다. 뒷머리 아랫부분에서 두 손 서로 잡아당기며 동시에 머리는 뒤로 밀어줍니다. 날개뼈 가까워지는 느낌. 숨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 양옆으로 더 길게 가슴 활짝 시선 멀리 천장. 숨 마시며 다시 팔 풀어 무릎 위로 돌아옵니다. 자, 허리 세우고 숨 내쉬면서 고개 앞으로 툭 떨굽니다. 이제 천천히 오른쪽으로 목을 돌려주겠습니다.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목에 힘을 빼고 천천히 머리가 무겁게 툭 떨구어져 돌아간다는 느낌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두 바퀴 돌아갑니다.
시선 배꼽으로 돌아오면 왼쪽으로 돌리겠습니다. 목이 축이 되어 머리가 굴러가듯이 천천히 머리에 힘을 빼고 두 바퀴 돌립니다. 시선 배꼽에서 숨 마시며 고개 들어 올립니다. 자, 다시 내쉬었다가 숨 들이마시며 어깨 천천히 귀까지 끌어올립니다. 후, 내쉬며 어깨 툭. 다시 한 번 더 들이마시며 어깨 으쓱. 내쉬며 툭. 다시 한 번 들이마시며 으쓱. 긴장 풀며 툭. 마시며 으쓱. 내쉬며 툭. 마지막 한 번 더 으쓱. 내쉬며 툭. 자, 이제 두 손을 어깨 위로 올려줍니다. 어깨 크게 돌려주겠습니다. 숨 크게 들이마시면서 가슴 활짝 열어주고 내쉬면서 팔꿈치 모아줍니다. 자, 숨 들이마시며 팔꿈치 모아 위로, 귀를 스쳐 팔꿈치 머리 위에서 뒤로 돌려 숨 내쉬며 내려옵니다. 다시 팔꿈치 모아 숨 들이쉬면서 크게 위로 보내주고 내쉬면서 날개뼈끼리 만나는 느낌으로 크게 돌아 내려오고 한 번 더 팔꿈치 모아 숨 크게 마시면서 올라와서 내쉬면서 돌려 내려옵니다. 자, 앞에서 팔꿈치 모아지면 반대로 하겠습니다. 자, 뒤로 겨드랑이 스치고 숨 마시며 날개뼈 모아주고 머리 위에서 내쉬며 내려옵니다. 계속 숨 들이쉬면서 가슴 활짝 열고 머리 뒤에서 내쉬면서 팔꿈치 모아 내려오고 숨 들이쉬면서 다시 크게 돌려서 앞으로 내려옵니다. 자, 그대로 두 손 몸 뒤로 돌려 깍지 껴보겠습니다. 가슴과 어깨를 활짝 열고 깍지 낀 손을 뒤로 들어 올립니다. 머리는 뒤로 툭 떨궈줍니다. 들숨, 날숨 세 번. 자, 숨 내쉬며 돌아옵니다. 이제 손을 반대로 앞으로 쭉 뻗어 깍지 껴볼게요. 손바닥 붙이지 않으셔도 됩니다. 숨 들이쉬고 내쉬면서 팔을 앞으로 쭉 밀어볼게요. 시선 배꼽, 등은 동그랗게 뒤로 밀어줍니다. 자, 깊은 호흡 세 번씩. 내쉬는 호흡에 한 번 더 팔을 앞으로, 등은 뒤로 밀어줍니다. 자, 숨 들이쉬면서 자세 바로 하시고요. 그대로 깍지 낀 손, 손바닥 뒤집어 머리 위 하늘로 쭉 뻗어 척추 길게 뽑아줍니다. 양손 귀 옆 가까이 붙여봅니다. 숨 내쉴 때마다 한 번 더 하늘 향해 척추 길게 뽑고 숨 후 내쉬며 뒤손 머리 뒤로. 자, 두 다리를 왼쪽으로 보내볼게요. 오른발바닥 양무릎 일직선, 왼발 뒤꿈치 엉덩이에서 한 뼘 정도 떨어뜨려 둡니다. 두 손 머리 뒤에서 깍지, 오른쪽 팔꿈치 뒤통수 붙이고 고개는 돌려 시선 깍지 낀 손 바라봅니다. 자, 머리를 뒤로 밀면서 척추 곧게 세우고 천천히 왼쪽으로 내려갑니다. 오른쪽 엉덩이 뜨지 않게 바닥으로 꾹 눌러줍니다. 고개 돌려 반대편 시선 멀리 천장 바라봅니다. 자, 들숨 날숨 깊이 두 번. 호흡 마시며 제자리 두 다리 반대편으로 보냅니다. 왼발바닥 양무릎 일직선, 오른발 뒤꿈치 엉덩이에서 한 뼘 정도. 두 손 머리 뒤에서 깍지 끼고, 자, 왼쪽 팔꿈치 뒤통수 붙이고 고개 돌려 시선 손바닥 바라봅니다. 머리 뒤로 물면서 자, 천천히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깊은 숨 두 번. 왼쪽 엉덩이 다시 한번 바닥으로 꾹. 자, 이제 고개 돌려 시선 반대편 멀리 천장. 깊은 호흡 두 번. 숨 마시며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두 다리도 편한 자세로 돌아옵니다. 다시 깍지 낀 손, 손바닥 하늘로 멀리 보낼게요. 이번에는 허리를 앞으로 밀고 가슴은 들어 올리면서 어깨는 뒤로 좀 더 열어줍니다. 고개 들어 멀리 시선 천장. 숨 내쉬고 숨 들이쉬면서 깍지 낀 손 조금 더 뒤로 보내볼게요.
후 내쉬면서 깍지 풀어 오른팔은 앞으로 뻗고 왼쪽 팔을 오른팔 아래로 넣어 오른팔 걸어 당겨옵니다. 시선은 오른쪽 뒤 어깨 너머 멀리 숨 깊이 3번 쉬겠습니다. 숨 마시며 팔 풀어 반대. 왼팔을 앞으로 뻗고 오른팔은 왼팔 아래로 넣어 왼팔 걸어 오른팔으로 당겨옵니다. 시선 왼쪽 어깨 너머 멀리 깊은 호흡 3번. 엉덩이 바닥으로 꾹. 숨 마시며 팔 풀어줍니다. 다시 깍지 숨 마시며 손바닥 하늘로 길게 뻗어줍니다. 허리 앞으로 밀면서 가슴 들어 올리고 어깨 더 활짝 시선 하늘. 숨 내쉬고 마시면서 조금 더 귀 뒤로 멀리 보내줄게요. 깊은 호흡. 자, 이제 후 내쉬면서 깍지 낀 손 앞으로 천천히 내려와 손바닥 뒤집어 바닥 짚습니다. 자, 들이쉬고 내쉬면서 깍지 풀어 손가락이 내 몸쪽을 향하도록 바닥을 짚어봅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등 뒤로 동그랗게 시선 배꼽, 어깨는 힘 빼서 귀랑 멀어집니다. 한 번 더 숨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자세 유지. 자, 숨 들이마시며 허리 펴주고 오른손 그대로 두고 왼손 들어 올려 새끼손가락 뿌리에서 손톱 쪽으로 조물조물 들어 올리며 마사지 해줍니다. 마지막 손톱 부분은 더 꼭꼭 눌러주고 위로 끝까지 들어 올렸다가 놓아줍니다. 넷째, 셋째, 둘째, 마지막 엄지손가락도 같은 방법으로 마사지 해줍니다. 자, 끝났으면 왼쪽 손가락 몸쪽으로 향하도록 바닥을 짚습니다. 자, 새끼손가락부터 다시 조물조물 들어 올렸다가 끝까지 들어 올렸다가 놓아줍니다. 새끼손가락부터 엄지손가락까지. 자, 끝났으면 손등끼리 마주보고 지그시 바닥 두고 대고 눌러줍니다. 자, 이제 손을 들어 주먹 쥐고 손목 돌리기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두 손 들어 올려 가슴 펴고 만세. 자, 왼손으로 오른 무릎 바깥쪽 잡고 오른손 왼쪽 엉덩이 쪽으로 멀리 보내 트위스트. 시선 멀리 천장. 다시 마시는 숨에 만세. 반대로 트위스트. 다시 만세. 자, 트위스트.
만세, 트위스트. 시선 멀리. 자, 숨 들이마시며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두 손 양 무릎 위에 힘을 빼고 올려둡니다. 척추 바로 세우고 턱 살짝 당기고 살며시 눈을 감습니다. 숨 내쉬고 코로 숨 한번 깊이 들이쉽니다. 천천히 코로 길게 내쉽니다. 천천히 눈을 뜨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